후방기지 거주지 행정관의 집무실.
신호 수신 중. 통신을 연결합니다.
반갑습니다. 난민들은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습니다.
레이너네, 레이너.
앞으로도 연합 친구들의 깜짝 선물만 조심하시고 외계 생명체 근처에만 가지 않으면 위험할 일은 없을 겁니다.
긴급 경보. 후방기지가 미확인 외계 생물 무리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그겠죠?
0658에서 구조 신호를 전송했습니다. 타소니스에 있는 연합본부에 보고합니다. 회신을 기다려주십시오.
이미 후방기지에서 구조 신호를 받았네.
듀크다. 듀크 아저씨.
우리가 처리하는 중이니 자네들은 가만히 있게.
역시 군인은 대머리가 아니면 할 수가 없어. 전부 다 대머리야. 여자조차도 대머리구만.
알아야 할 만한 사실이 있으면 어련히 알려줄 테니.
진짜 연합 지원군을 기다리다가는 기지가 가루가 되고 말 겁니다.
진짜.
제가 당장 가서 손을 써보죠. 민병대를 보내주시면 힘을 합쳐서 사람들을 구하겠습니다. 믿어보십시오.
대머리가 아니면 군인은 할 수가 없어. 하여튼 예전에 스타리그 할 때 맨날
반갑군 친구들. 제대로 한번 놀아보자고.
바닷가를 갔는데 친구들이랑 여름에 경포대 놀러 갔는데 폭풍 때문에 비가 엄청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는 레이너. 아, 좋아.
거기 가서 바닷가에서는 딱 도착한 날 30분인가 놀고
갑니다. 재미있겠군. 저게 대체 뭐지? 바닥이 꼭 살아있는 것 같은데.
나머지는 다 스타리그 봤던 기억이 있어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밤새도록 온겜넷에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는 레이너.
전투 준비 완료.
여기는 레이너. 재미있겠군. 아, 좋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임마.
재미있겠군.
자식들.
명령만 내리십시오.
왜 안 쫓아와?
자, 가자, 가자. 가자. 사령관님, 대기 중. 좋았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컨트롤이 안 돼. 옛날 같지가 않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대기 중.
초등학교 때요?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자, 가자, 가자.
준비됐습니다.
사령관님,
뒤로 와.
여기는 지미.
좋았어. 가자. 사령관님,
여기는 레이너.
<laughs> ARS 문자로 고백했다고요? 아, 옛날에 근데 그런 거 많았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웃긴다.
여기는 지미.
이거 내 거다.
놀아볼까? 좋았어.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그를 피하느라 벙커에 며칠이나 꼼짝없이 갇혀있을지
이것도 내 거야. 얘네가
이
뭡니까?
민병대구나.
시설들은 여기 한참 버려져 있었던 모양이군. 그래도 쓸모가 있겠어.
민병대야.
불 필요하신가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SCV 준비 완료.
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민병대야, 민병대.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아, 뭐 이렇게밖에 없지?
여기는 지미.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게 하죠.
스팀팩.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엄청 부족하대요. 5번 해놓고, 얘 6번으로 해놓고,
SCV 준비 완료.
이거를 건설해야 되나? F2, F3. 이거를 여기를 눌러서, 아, 여기를 C를 아니, 아니지. 컨트롤 C를 누르면 F2, 여기서 컨트롤 C를 누르면 F3. 그래서 이렇게 잘 안 되네.
부속 건물 완성.
이게 오랜만이라서 힘들구만요. 저거는 뭐야, 메딕은 아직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여기는 지미.
못 뽑아요. 메딕은 왜 못 뽑지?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자극제도 좋지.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별로 없죠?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 짓고 <laughs> 이거
불태우자.
닭강정 지금
여기는 레이너.
확 불질러 버릴까요?
드실라고요?
준비됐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일로 와라. 나의 firebat의 뜨거운 불맛을 봐라. 이 자식들아 이거!
여기는 지미.
불질러 버릴까요?
어?
다 태워버리자.
컨트롤이 필요 없이 이거는 어택 땅이야.
제 관심을 끄셨군요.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불태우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저는 오늘 먹을 게 없는데 방송 끝나면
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준비됐습니다.
제 관심을
저 뭐야, 아, 아파.
연구 완료.
끄셨군요.
여기는
다
SCV 준비 완료.
지미.
태워버리자.
만두국 끓여 먹을까 생각 중이에요.
준비됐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네.
준비됐습니다.
짐레이너가 쓸모가 없네.
작전 개시.
명령만 내리십시오.
근데 그게 맞아요.
알겠습니다.
짐레이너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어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여기 가스는 없나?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끝.
확 불질러 버릴까요?
준비됐습니다.
스팀팩도 함부로 못 쓰는데 지금.
다 태워버리자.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네. 확 불질러 버릴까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여기는 레이너.
제 관심을 끄셨군요.
그 뭐지?
갑니다.
닭강정은 식은 것도 되게 맛있다고 하더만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아니, 원래 식혀 먹어야 된다고 하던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여기는 지미.
불태우자.
여기는 지미.
제 관심을 끄셨군요.
에이,
이거 아주 신나는군.
닭강정은 원래 식어야지
식은 죽 먹기입니다.
준비됐습니다.
바삭바삭하고 맛있다고 하는 거를 들었는데.
식은 죽 먹기입니다. 작전 개시.
아, 좋아.
만약에 한국 서버는 외계인처럼 얘기해놨던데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모든 거를 통달한 뭐
준비됐습니다.
식은 죽
어쩌고저쩌고 배틀넷에
명령만 내리십시오.
먹기입니다.
봤는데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불태우자.
준비됐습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Infested 테란인가?
제 관심을
명령만 내리십시오.
감염된 테란?
끄셨군요.
놈들이 저 command center에 무슨 짓을 한 거죠?
아, 부셔.
뭔지는 몰라도 정상은 아니군. 태워버리자고 친구들.
돈이 많이 남죠. 그래, 필요 없죠. 아, 깼어요.
제 관심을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니야?
끄셨군요.
전투 준비 완료.
어, 깼어.
신호 수신 중.
레이너 보안관, 자네와 부하들이 연합의 핵심 시설을 파괴한 것은 거주지법을 위반하는 행위네.
뭐야?
이 시간부로 자네들은 모두 체포야.
체포당했어.
무기를 버리고 순순히 따라오는 게 좋을 걸세.
미쳤습니까? 우리가 그 망할 건물을 태워버리지 않았다면 거주지 전체에 저그가 들끓었을 겁니다. 당신네들이 조금만 빨리 도착했어도.
처음에는 분명 좋게 말했네. 난 자네들과 수다 떨러 온 게 아닐세.
뭐야? 듀크가 이거 왜 이러는 거지?
당장 무기를 버리게.
하긴 벽창호가 아니라면 연합에서 장군을 해먹고 있진 않으시겠죠.
이겼어요. 장군을 비꼬다니.